잘 가, 나비야. 길을 걷다가 아빠가 말했어요. 나는 조용한 게 좋더라. 조용할 때는 온갖 소리를 다 들을 수 있거든. 찰리가 물었어요. 어떤 소리요? 아빠가 속삭였어요. 잘 들어보렴. 찰리는 조용히 귀를 기울였어요. 그때 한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잘 가, 나비야. 찰리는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하지만 아이도 나비도 눈에 띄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길 건너편 유치원 옥상에 한 손 또 한 손 계속 올라와서 흔들흔들 흔들어댔어요. 그리고 나비 한 마리 또 한 마리가 계속 날아올랐지요. 그때 옥상에서 남자아이가 손을 흔들며 소리쳤어요. 잘 가, 나비야. 찰리도 똑같이 손을 흔들며 소리쳤어요. 잘 가, 나비야. 찰리는 꿈에 부풀었어요. 나도 유치원에 다니면 저렇게 할 수 있겠죠? 아빠가 빙그레 웃었어요. 그럼 그렇다마다. 몇 달 뒤 찰리는 유치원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이것저것 배우느라 바빠서 나비는 까맣게 잊고 있었지요. 가을이 가고 겨울이 왔어요. 겨울이 가고 봄이 왔어요. 어느 봄날 찰리네 교실에 상자 하나가 와 있었어요. 상자에는 빨간 딱지가 붙어 있었어요. 상자를 뜯어보니 유리병 속에 작은 애벌레들이 있었어요. 캐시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 작은 애벌레들은 모두 나비가 될 거랍니다. 그리고 애벌레가 나비가 되면 다 함께 날려보낼 거예요. 그제야 찰리는 기억이 났어요. 잘 가 나비야 하던 소리가 말이에요. 애벌레는 쑥쑥 자라 크고 통통해지자 하나둘씩 유리병을 타고 올라갔어요. 캐시 선생님이 말했어요. 애벌레들은 곧 번데기가 될 거예요. 다음날 유치원에 오니 유리병 대신 커다란 유리상자가 있었어요. 유리상자 속 번데기는 영원히 그대로 있을 것 같았지요. 몇 주 뒤 정말 멋진 일이 일어났어요. 유리상자 안에서 나비들이 팔, 날개를 팔락이고 있었지요. 캐시 선생님이 말했어요. 나비들은 며칠 동안만 우리 곁에 있을 거예요. 그 뒤에는 모두 날려보내야 해요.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캐시 선생님이 말했어요. 자, 이제 나비들을 날려보낼 때가 되었어요. 아이들은 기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했어요. 선생님과 아이들은 유리상자를 들고 옥상으로 갔어요. 찰리는 가슴이 두근거려 가만히 서 있기도 힘들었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그럼 잘 가라고 인사를 할까요? 캐시 선생님이 유리상자를 뚜껑을 열자 나비들이 나풀나풀 날아올랐어요. 아이들의 손을 흔들며 외쳤어요. 잘 가, 나비야. 찰리는 날아가는 나비들을 바라보다가 아래를 내려다보았어요. 남자아이 하나가 아빠 옆에 서서 손을 흔들어 소리쳤어요. 잘 가, 나비야. 찰리도 손을 계속 흔들며 소리쳤어요. 잘 가, 나비야.